스터드 제이 막, 어, 네. 지난주에 제일 막인 중국과 미국에서 스터드를 살펴봤다면 오늘은 스터드의 제이 막인 인도에서 사역과 이제 아프리, 아프리카에서 사역한 그의 삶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아버지의 유언으로 어, 인도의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육 년의 사역을 통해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을 회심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곳이다. 성공할 것 같지 않은 지역에서 말씀에 응답하는 심령들을 만나게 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이 이처럼 복음을 명료하고 단순하게 그리고 직접적으로 전해졌으면 좋겠다라고 그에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가 앞, 어, 먼저 이렇게 아프리카를 보기 전에 어, 그가 아프리카 선교지에서 어떻게 살았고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식사는 불규칙적으로 꼭 한 그릇을 했고 수면은 이십사 시간 중 네 시간 정도였고 휴가는 십삼 년 동안 하루도 없었고 옷은 주일이나 평일이나 매일 똑같았고 어, 책은 실질적으로 성경뿐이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침실과 식당 그리고 거실이 모두 한 방에 있는 집에 살았다고 합니다. 그의 맞은편 선반에는 낡아 빠진 성경이 가득하였고 그는 옛날에 써놓은 것을 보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아, 해마다 성경을 구입해서 성서 그 자체를 신선한 마음으로 대하였다라고 합니다. 어, 스터드가 예배를 인도하면 이 마을 저 마을에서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함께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허약해져 바로 설 수가 없어서 의자 팔걸이에 걸터 앉은 그의 설교는 값비싼 진주와도 같은 것이었다라고 그의 설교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또한 모든 면에서 그는 거인이었고 생각도 행동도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고통받는 일에서도 믿음, 사랑, 희생, 그의 구세주에 대한 헌신에서도 그는 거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성서를 아는 지식에서도 거인이다라고 평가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그의 아프리카 사역을 짧게나마 소개하겠습니다. 식인종의 선교사를 기다린다. 이 한 문구가 그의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하나님께서 그의 생애를 위대한 사역으로 부르셨습니다. 젊어서는 직업을 걸었고 중국에서는 재산을 걸었으며 이제는 목숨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자신에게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해가, 일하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그는 배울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는 여러 반대에도 불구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십자군이 지켜야 할 다섯 가지 원칙을 만들게 됩니다. 이것은 동역하는 사람 모두 다 이 원칙을 지켜야 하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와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어, 이렇게 다섯 가지의 원칙을 세웠고 그가 아프리카로 향해 갈 때 그가 품었던 단 하나의 마음은 내 삶을 취하시어 감추인 당신을 드러내는 십자군이 되게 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 개월의 고된 여행과 천막 생활 끝에 드디어 아프리카의 가장 중심부인 니안가라에 도착합니다. 그는 지난 구 개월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자주 꼼짝도 할 수 없는 궁지에 몰렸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항상 거기에 계셨다. 그래서 이후로는 희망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심각한 지경에 처하게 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어려움에서 어떻게 구해주실지 기대하게 되었다. 스터드의 아프리카 사역이 시작되어 가는 시점에서 짐을 싸들고 본국으로 돌아오라는 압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 그가 본국으로 이런 내용의 편지를 보냅니다. 평생 주님의 복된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는 땅과 사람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떠날 수 있겠습니까? 못 떠납니다. 대신 우리의 생명이라는 죽을 팔아서라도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알리기 위한 장자의 명분을 사겠습니다. 그들은 들을 겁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들을 겁니다. 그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헌신하며 사역했는지 그들에게 큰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선교관에 처음 오면 다음과 같이 인사를 받는다고 합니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여기에 가져갈 만큼 돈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관심을 기울이는 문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주며 그분의 말씀을 읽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한결같이 그들이 대답합니다. 돈엔 조금도 관심이 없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아프리카 이 년의 사역 후 스터드는 마지막으로 본국에 들어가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일어나 자신의 희생하며 절정에 달한 위대한 전쟁을 치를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가 전한 메시지의 일부분을 어, 잠깐 네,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부르심은 굶주린 자들을 먹이라는 부르심이지 배부른 자들을 먹이라는 부르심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라는 것이지 목이 굳은 자를 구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죄인을 회개케 하라고 부르십니다. 이로 인해 천구백십육 년 칠월 아프리카로 돌아갈 준비가 되었고 여덟 명의 단원이 갖추어졌습니다. 거기에는 스터드의 딸 에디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는 짧게 원주민들에 대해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기엔 모두 행복하고 건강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야기하면서 얼굴을 자세히 살펴보면 노인들 이마에 깊은 주름이 피었는데 그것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공포와 어두움과 극악무도한 행위의 징표였으며 거의 모두의 얼굴에서 추잡한 토색과 잔인한 빛이 흘렀습니다. 그들의 무지는 절망적이었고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거룩이나 천국이라는 개념도 없었으며 책을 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 발 더 나아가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그들을 보면 그들에게는 눈같이 희게 씻겨질 수 있는 마음과 변할 수 있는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의 열정적인 사역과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그들을 보았기 때문에 모든 그곳의 사람들은 그를 부와나 무쿠바, 위대한 하얀 추장이라는 뜻으로 불렀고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부와나 무쿠바였습니다. 계속되는 본국에서 돌아오라는 소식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만일 사람들의 말에 유념했다면 선교사도 되지 않았을 것이고 삶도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지금도 사람들의 충고에 귀를 기울여 내가 해야 할 일을 무서워 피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소리쳐 부르며 가르쳐줄 사람들을 애타게 기다리는 이 사람들의 외침에 귀막고 돌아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더 이상 보내줄 선교사가 없기 때문에 아무도 보낼 수 없다면 적어도 나 스스로 그 벌어진 틈을 메꿀 것입니다. 라고 그는 그의 신념을 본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하였습니다. 나라에 있는 동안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분명한 신앙의 응답이 있었으며 많은 침례자들이 있었으나 그 다음부터 많은 사람이 실망스럽게도 죄와 게으름을 보여주었고 심지어 지도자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이기심이 발동하였습니다. 그는 이런 자들을 보며 마음 아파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침례를 받아 어린 양의 보혈로 씻김을 받으면 천국에 가는 줄만 아는 것 같습니다. 그 결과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훔치며 간음하거나 사통하는 일을 예사로이 여겨버리는, 여겨버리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기독교는 사랑을 낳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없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진실을 이야기해줘야만 합니다. 지금 중요한 일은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해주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가게 될 지옥을 보여줄 필요가 있으며, 그리고 죄는 두려움, 바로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합니다.
그는 점점 더 쇠약해져 갔습니다. 심한 열병에 시달리기도 했으며 어떤 때는 심장마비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소화불량에 시달렸고 후에는 몰핀을 맞아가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려고 애썼습니다. 그의 바람과 기도는 항상 자신이 무용한 상태로 몇 달이나 몇 년 동안 동료 일꾼에게 장애물이 되지 않고서 전장의 군인처럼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본국으로 보내는 편지에 그의 인생을 돌아보며 그의 생에 즐거웠던 몇 가지 일을 적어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중국으로 부르셔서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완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갔던 일. 두 번째, 그리스도가 부자 청년에게 명하셨던 것을 기쁘게 행했던 일. 세 번째, 천구백십 년 비비 정기 순항에서 혼자 올라탔을 때 수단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비복음, 비복음화된 곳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깊이 묵상하며 이 사역을 위해 내 인생을 던졌던 일. 이런 일들을 돌아보니 내 유일한 기쁨은 하나님이 내게 할 일을 주셨을 때 거부하지 않는 것이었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잠깐 어, 스터드에 관해서 이렇게 좋은 동영상이 어, 이렇게 웹을 통해서 만들었는데 어, 하나 같이 보였으면, 봤으면 좋겠습니다.
Vast as the ocean, loving kindness as the flood. And when the Prince of Life our ransom shed for us his precious blood, who is love, who is love will not remember, and who can cease to sing his praise? He will never be forgotten throughout heaven's eternal day. Oh, sing it out. Here's love. Here is love, vast as the ocean, loving kindness as the flood. When the Prince of Life our ransom shed for us his precious blood, who is love, who is love will not remember, who can cease to sing his praise? He will Never be forgotten throughout heaven's eternal day. Oh, we praise you, Lord. You deserve it all. On the mount of crucifixion, fountains open deep and wide. Through the flood gates of God's mercies flow a vast and gracious tide. Grace and love like mighty rivers pour incessant from above. And heaven's peace and perfect justice kiss the guilty who is love. And who his love will not remember, and who can cease to sing his praise? And he will never be forgotten throughout heaven's eternal day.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Oh, sing it out. No love is higher.
어, 이제 피피티를 마치기 전에 어, 그가 한 집회에 참석하여 말한 것을 읽고 어, 그의 이 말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고민되어져 보기를 바라면서 어, 읽어보겠습니다. 이전에 저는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종교란 점점 빼며 혀 짧은 소리로 숨죽이다가 숨겨진 진리를 위해 적당히 성경을 뒤적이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순종도 희생도 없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 앞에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부드러운 설교 말씀이 투박한 소금이 되었습니다. 말이 행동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명령이 주일날에 위한 단순한 암송 구절로 머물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전, 이 전투에는 순종이 요구됩니다. 누구나 자존심과 자아를 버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교리에 대한 찬성이 순종이라는 결단의 행동으로 거듭났습니다. 교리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사뭇 경건한 목소리로 주여, 주여 부르며 가장 단순한 주님의 명령에도 여전히 귀먹은 채로 있지 않고 하나님을 진정 나의 아버지로 바라보며 그분을 참 아버지로 의지하며 그렇게 그분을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경건이란 드러나는 공손함이나 눈에 띄는 불순종이 아니라 부모를 대하는 어린아이 같은 순종과 신뢰와 사랑입니다. 네, 오늘로써 CT 스터디를 다 끝냈습니다.